Hola, hola, buenos días, buenas tardes. Oh, buenas noches. ¿Qué tal? ¿Cómo están? 네, 안녕하세요. 미라솔 스페인어 솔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랑 어, 사전 공지, 그러니까 미리 알려주는 것, 미리 안내하는 것, 뭐 이런 단어를 한번 살펴볼 건데요. 생활을 하다 보면 이런 공지 없이, 어, 미리 안내 없이 어떤 일들이 발생하곤 합니다. 이때 어, 이런 사전 공지 없이, 사전 안내 없이라는 표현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리 표현부터 읽어볼게요. Sin previo aviso. 한 번 더. Sin previo aviso. 여러분들 읽어주세요. 오케이. 자, sin 하면 뭐뭐 없이죠. 그리고 previo, 이게 이제 앞선, 앞전의, 미리 뭐 이런 뜻이고요. Aviso, 이게 안내, 공지라는 뜻입니다. Previo는 보통 이렇게 명사 앞에 위치하는 형용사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럼 우리 이 sin previo aviso, sin previo aviso 이 표현을 어떻게 쓸 수 있는지 두 가지 예문으로 살펴볼게요. 첫 번째, Me despidieron sin previo aviso. 한 번 더. Me despidieron sin previo aviso. 여러분들 읽어주세요. Bien, 좋습니다. 자, 사전 공지 없이 잘렸다. 특히 이제 회사에서 쓸 수 있는 표현이겠는데요. 정확히 하나씩 좀 해석을 해드리면 me, 어, 그죠? 나를 어, me despidieron. 여기 이제 despedir 동사가 작별 인사를 하다인데 회사에서는 자르다 라는 표현으로도 쓸 수 있겠습니다. Sin previo aviso, 어, 사전 공지 없이 나를 잘랐다. 이런 느낌이죠. 자, 두 번째. La señora vino a mi casa sin previo aviso. 한 번 더. La señora vino a mi casa sin previo aviso. 여러분들 읽어주세요. 오케이. 자, 여기서 이제 señora 하면은 그냥 어떤 여자분이죠. 어, 어떤 여자, 아주머니, 뭐 어떤 분이 어, 우리 집에 왔어요. Vino, venir 동사의 삼 인칭 과거형입니다. 어, a mi casa, 우리 집에 왔었대요. Sin previo aviso. 그 어떤 뭐 통지도 안내도 없이 뭐 검침하러 온다든지 아니면 뭐 확인하러 어, 사인 받으러 온다든지 할 때 뭐 알리고 aviso를 주고 오셔야 되는데 그런 건 없었다. 그쵸? 그러면 vino a mi casa sin previo aviso 이렇게 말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오늘의 표현 어, 안내 없이, 사전 공지 없이 라는 표현 살펴봤습니다. 오늘 여기서 같이 마무리하고요. 우린 다음 이 시간 다른 표현으로 또 만날게요. Nos vemos. Chao, chao.